존경하는 사천 남해 하동 유권자 여러분, 우리 국민들은 세계적인 코로나 사태의 대위기 속에서도 의료인들의 헌신적인 노고와 세계 최고의 의료체계 덕분에 초기의 혼란을 잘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무능한 문재인 정권은 마치 그들의 노력으로 위기를 잘 극복하는 것처럼 방송과 언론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의 눈과 귀를 속이고 있습니다. 우리 사천 남해 하동 유권자들은 금번 4.15 총선에서 냉엄하고도 냉철하게 후보자를 검증해야만 합니다. 지난 후보자 방송 토론회에서 우리 미래통합당 하영제 후보가 민주당 황인성 후보에게 지금 대한민국의 주적이 누구인가를 물었습니다. 황 후보는 명확하게 답변을 못했습니다. 하영제 후보가 다시 주적이 누군지를 물었습니다. 코로나라고 답변을 얼버무렸습니다. 어떻게 코로나가 대한민국의 주적이 됩니까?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 사랑하는 지역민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주적은 6.25 전쟁의 원흉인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정권과 북한군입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대통령 후보 시절 TV 토론에서 주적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할 말이 아니라고 회피하고 말았습니다. 유승민 대통령 후보가 세 분을 물었는데 세 분을 똑같이 답변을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초대 국방장관인 송영무도 국회 답변에서 주적이란 개념은 별도로 없다고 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휴전 상태에서 남한의 주적이 김정은 정권과 북한이 아니면 그 누구입니까? 핵폭탄으로 대한민국과 국민을 위협하는 북한을 주적이라고 떳떳하게 말을 못하는 더불어민주당 황인성 후보와 문재인 대통령과 송영무 국방장관은 북한의 김정은 정권과 북한군과 동지라는 것입니까?
사천 남해 하동 유권자 여러분, 전 세계에서 유일한 분단국가 대한민국을 목숨 걸고 지켜나갈 사람, 보수의 이념과 능력이 검증된 미래통합당 하영제 후보뿐입니다. 지역민 여러분들의 뜨거운 지지를 부탁 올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